건강한 요리를 쉽게 알려주는 엄마 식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국산 생새우로 아주 쉽게 변하지 않는 추젓을 30분 만에 담아볼게요. 요즘 군산 가면 이렇게 새우가 많이 나와요. 10월 한 중순부터 많이 나오거든요. 이게 지금 5kg 한 500 정도 돼요. 이렇게 해서 담아서 한 6개월 숙성시켜서 내년 봄, 여름 김장까지도 쓸 수 있거든요. 담아볼게요. 2kg 소금이에요. 새우가 얼마나 깨끗하고 좋은지 몰라요. 뭐 티꺼리 하나가 없이 깨끗하거든요. 이거는 갈치 낀 것 같아요. 이런 거 같이 넣어서 해주세요. 그래도 맛있거든요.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. 굉장히 담기 쉽습니다. 사서 쓰시지 말고 국산이라고 또 사도 중국산을 잘못 살 경우도 많아요. 이렇게 담아서 1년 내내 쓰세요. 내년 봄부터 먹기 시작해서 여름 올 김장은 안 되고 내년 김장까지 이거 쓸 수가 있거든요. 플라스틱 통에다가 비닐을 두 겹, 이 김장 봉투 제일 작은 거거든요. 여기랑 해서 봉해 놓으면 겨울이니까 이제 냉장고 안 넣어도 되고 내년 봄에 넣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담으세요. 꼭꼭 눌러주세요. 틈이 없이 눌러주세요. 꼭꼭 눌러주는 게 키포인트입니다. 틈이 없이 꼭꼭 눌러주세요. 사람은 좀 틈이 있어도 되는데 이 새우젓은 틈이 있으면 안 돼요. 여기다가 소주를 한 병만 위에다 이렇게 부어주세요. 그러면 절대 변하질 않거든요. 고루고루 이렇게 한 병을 넣거든요. 이렇게 쳐주시면 소주가 안으로 다 들어가요. 다 들어갔거든요. 싹 흡수가 됐어요. 남아있는 소금을 더 둘러주세요. 보세요. 이렇게 소금으로 다 해놨어요. 깨끗한 면수건으로 새우가 혹시 묻은 거는 이렇게 해서 닦아주세요. 새우가 조금 하나씩 있는 게 거기서 상하거든요. 이렇게 바람을 쫙 빼주세요. 손으로 눌러가지고 공기를 쫙 빼주면 절대 변하질 않아요. 이렇게 고무줄로 묶어주세요.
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새우젓이 완성된 거예요. 제가 담아놓은 제 새우젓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우리가 집에서 담으면 새우젓에 물도 안 생겨요. 판매하는 새우젓이 왜 물이 생기는지 모르겠거든요. 이렇게 해서 한번 담아보시면 정말 맛있는 새우젓을 먹을 수가 있어요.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건강하시고 또 만나요.